오늘 여호수아 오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네 신을 벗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신을 벗으라 말씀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 모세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지도자로 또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그 사명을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에 가까이 왔을 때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떤 큰 사람이 손에 칼을 빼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군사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앞에 막고 있습니다. 그것을 본 여호수아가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죠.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아멘. 칼을 들고 이스라엘의 앞에 있으니까 여호수아가 묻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너 우리 편이냐 저쪽 편이냐, 너 아군이냐 적군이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때 그가 이야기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나는 여호와의 대장으로 왔다. 여호수아의 질문 앞에 나는 여호와 군대의 대장으로 지금 왔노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통상적으로 볼 때에 천군 천사장 미가엘을 가르치고 있는데, 상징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군대 대장은 여호수아에게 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명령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읽어봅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아멘. 군대 대장의 명령을 듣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영적인 의미, 그 신을 벗으라고 하는 그 명령 앞에 담겨 있는 의미가 뭘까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 명령은 너는 나의 종이다. 너는 나의 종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해봅니다. 너는 나의 종이라. 하나님은 오늘 군대 대장을 통하여서 여호수아에게 네 발에서 신을, 신을 벗으라고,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 명령은 내가 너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겠다, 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발을 벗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종과 노예라고 하는 표시가 담겨져 있습니다. 종이나 노예는 신발을 신지 못했습니다. 뭐 이제 신발이 가격이 나갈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노예나 종이 도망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신발을 신고 뛰는 것하고 그냥 맨발로 도망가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아무것도 가질 것 없는 그런 노예와 신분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 명령 속에 이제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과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로, 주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들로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종으로, 일꾼으로 사명을 감당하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에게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속에 우리가 담고 담대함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는 사람 누구예요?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자기 주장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면서 영적인 신을 벗고 말씀 의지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누구에게 하셨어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에게 먼저 이 말씀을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읽어봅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동일하게 여호수아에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기 전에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땅이다. 이 땅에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게 하라고 하는 그 명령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을 증거하고 나타낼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켜 주셨다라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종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는 이제 이 거룩한 땅에서 신을 벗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신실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신을 벗고 주의 말씀 의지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내 발에서 신을 벗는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모든 죄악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죄된 것 함께 그거 가지고 살지 말고 죄악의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셨어요. 읽어봅니다. 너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자신을 먼저 거룩하게 하고 성결하게 하라. 죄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로 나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하면 요단강이 갈라지게 될 것이고 그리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명령을 하셨습니까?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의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거룩한 땅에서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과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은혜요 복을 받는 길임을 믿습니다. 여리고성에 들어가고 전쟁할 때 여러분도 할례를 행하고 신을 벗으면 싸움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건 싸움 하나마나 완전히 백전백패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할례를, 오늘 말씀 이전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 것 의지하지 말고 세상의 권력과 힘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할 때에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응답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내 방법, 내 생각, 내 판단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앞에 두고 말씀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와 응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문제를 철저하게 해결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팔 장, 요한일서 일 장 팔 절로 십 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들 죄가 없으신 분이 계세요? 나는 떳떳합니다. 나는 아무런, 나는 티끌만한 죄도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교회 나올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 혼자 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밥 먹듯이 죄를 지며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잖아요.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던, 살았던 것이 몇 가지나 되나요? 그런데 우리 자신들을 되돌이켜보면 죄의 문제를 생각해보면 이루 우리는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지은 죄들, 내 입으로 지은 죄들, 행동으로 지은 죄들 얼마나 많이 있느냐. 내가 죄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가 죄 있다고 고백하면 그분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모든 죄에서 용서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고 죄가 없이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그리고 가나안 땅의 족속들과 싸울 때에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성결한 백성들이 될 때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이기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성결함으로 죄악의 모든 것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씻음받고 우리가 날마다 담대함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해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설 때에 아무것도 자랑할 것 없는 존재들입니다. 뭘 자랑하시겠어요? 뭘 자랑하시겠어요? 손가락에 낀 반지를 자랑하시겠어요? 목걸이를 자랑합니까? 내 옷이 얼마인 줄 알아? 내가 얼마나 비싼 집에 살고 있는 줄 알아? 내가 얼마나 비싼 자동차를 살, 타고 사는 줄 알아? 그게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자랑할 것 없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오늘 찬양 몸찬양과 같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겸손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여리고 전투를 앞에 둔 여호수아의 마음은 전쟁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의 족속들과 전쟁할 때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모세와 싸울 때 봤잖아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밖에 나가서 전쟁을 하는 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전쟁을 내가 진두지휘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 전쟁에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여호수아의 생각 가운데 가득 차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에 대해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고 할례를 행하라. 이건 이거 전쟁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남자들이 할례를 행하면 일주일 뭐 한 달 꼼짝 못하는 거예요. 할례를 행하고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명령은 완전히 다시 종과 노예가 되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것은 영적으로 중요한 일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어요? 정치에 있습니까? 여당의 대표가 누가 될까? 야당의 대표가 누가 될까? 그게 관심이 있나요? 그, 그 사람들이 하라고 놔두세요. 치고받든지 뭐. 대한민국의 정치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그렇게 희망 많이 걸 이유가 없잖아요. 오늘 우리가 세상에 뭐에 관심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관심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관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 너 하나님의 사람아라고 하는 그 부르심 앞에 우리는 부끄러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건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올바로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너희가 구하고 너희가 찾으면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바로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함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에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것뿐이었어요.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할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은 경험을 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뭔가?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제 내일부터 칠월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은혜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읽어봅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젊은 자들아, 장로들에게 이와 같이 순종하라. 지금의 교회의 장로님들 뿐만 아니라 감독자들입니다. 주의 종들입니다. 앞에서 일하는 일꾼들에게 함께 순종하고 협력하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라. 겸손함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의 것들을 교회에 끌고 들어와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이런 하지 마세요. 세상의 법이 교회 안에서 자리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성경 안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그런 삶을 하나님이 오늘 여호수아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전쟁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이 이런 말씀 안 하셔도 내가 어떻게 전쟁을 해야 되는지 모세 밑에서 여호수아는 많은 전쟁을 경험했기 때문에 자신의 판단과 생각과 자신의 어떤 지략을 가지고 전쟁에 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할례를 행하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너, 너 자신의 경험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명령 따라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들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를 시작하면서 발에서 신을 벗고 영적으로 거룩함을 가지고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